라탄바구니 추천 활용! 집 깔끔, 내추럴한 디자인의 추천 활용 필수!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하우스레시피 PP라탄 직사각 바스켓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깔끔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으로 인테리어에 딱 맞아. 화장대 정리는 물론 주방이나 거실에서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. 탄탄한 PP라탄 소재 덕분에 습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손잡이가 있어 이동도 편하고 각이 잡혀서 어디에 두어도 스타일리시하게 보인다는 사실. 이 바구니 하나로 집안의 감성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을 것 같아. 너무 만족스럽고 추천하고 싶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멧 홈 내추럴 라탄 패턴 사각바구니 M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고 라탄 패턴 덕분에 자연스러운 감성이 물씬 느껴져. 사이즈도 적당해서 화장품이나 주방용품 정리에 딱 맞더라고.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소재여서 물에 강하고 욕실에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. 양쪽 손잡이 덕분에 이동하기도 편리하고 여러 개 구매하면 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듯해. 정리정돈이 필요한 분들께 강력 추천! 마음에 드니깐 별 5개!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네이처리빙 데이지가든 내추럴 라탄 바구니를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. 받자마자 깔끔한 디자인에 반했어. 이 바구니는 화장대 위에서 화장품을 정리하기 딱 좋아. S 사이즈라 작은 소품 정리에 완벽하더라고. 가벼우면서도 견고한 느낌이 들어서 실용성도 뛰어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어서 집안 분위기가 따뜻해져. 단점은 먼지가 좀 쌓이고 내용물이 다 보일 수 있다는 거지만 이 가격에 이 퀄리티라니. 정리정돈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